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망치, very 망치.
Very 망치, very 망치.
우리 남편이 항상 이렇게, 이거 안 그러면 눈에 튀어가지고, 어, 이 소스도 안 그래도 매운데 이 소스가 눈에 튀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다가 눈에 확 튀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눈이 진짜 매워요. 이럴 때는 안 보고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에이씨, 왜 이렇게 질기니? 그렇지, 성공적. 음. 어, 뜨거워가지고 진짜 맛있네. 음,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면 너무 맛있죠. 음, 두 명 먹다가 한 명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죠. 아기 보름 맨날 병원 가요? 네, 거의 맨날 가죠. 근데 조만간 이제 며칠 있으면 퇴원해요. 몸무게가 다 채워져가지고. 대파랑 같이 먹으면 조합 잘 맞나요? 최고 조합이에요, 진짜. 이거는, 하, 이거 진짜 나처럼 똑같은 입맛이 나오면 진짜 대박일 텐데. 손봄향 너 사랑한다. 너무 사랑한다. 미친 듯이 사랑한다. 네가 이걸 만들어서 네가 이거 알게 해줘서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나 진짜 널 진짜 미치도록 뽀뽀해주고 싶은 이런 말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 아쉽게 여러분들이랑 나랑 입맛이 달라서. 북한은 왜 저런 건가요? 미사일 또 쐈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고 있겠니? 왜 그러는 건지 거기 가서 물어봐. 먹고 있는데 미사일 얘기 좀 하라, 하지 말아줄래? 응? 먹고 있는 와중에 그런 얘기를 해야 돼? 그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니?
여러분, 이 살살치킨은요 없으면 안 될 존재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살살치킨에서 만약에 대파가 빠지잖아요. 그럼 시체야. 얘네는 무조건 함께 있어야 돼. 그 정도인가요? 그럼요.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정도예요. 언니 몇 살이에요? 서른한 살입니다. 근데 진짜 이거를 개발한 사람은, 이 살살치킨을 만든 사람은 와 진짜 천재적인 것 같아. 천재인 것 같아. 대파를 만든 사람도 천재지만 이걸 만든 사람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나를 위해, 나를 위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나만을 위해서. 음. 예뻐요. 감사합니다. 입안에서 불은 안 나요? 매워서요? 아, 나한테는 매운맛보다 맛있는 맛이 나지. 입맛을 돋궈주지. 괜찮아요. 입에서 불 안 나요, 절대.
파를 좋아하신다면 저 파전도 좋아하세요. 이게 파전이랑 생파랑 엄연히 달라가지고 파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이제 파전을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이제 생파를 많이 먹는 편이지 익은 파를 잘 안 먹어요. 여러분들 내가 생파를 먹는 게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있잖아요. 한국에 와가지고 삼겹살을 먹을 때 마늘을 막 익혀 먹잖아요. 그거 보고 되게 신기했었어요. 나 그런 거 다 생으로 먹거든요. 음, 예쁘게 봐줘서 고마워요. 마른 학생님. 임지호는 간첩이에요? 나쁘게요? 모르지. 본인만 알겠지. 정확한 거는. 우리는 다 넘겨 찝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미 그 현실은 거기 가 있는 게 중요하지. 봄향님 먹는 모습도 엄청 예뻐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대파 진짜 맛있게 드는데 맛있게 먹는 게 아니고요. 진짜 맛있어요. 얘네 뽀뽀 좀 시켜줄까? 얘네 너무 미친 듯한 사랑하는 서로 부부잖아요. 뽀뽀. 이마침. 내가 고맙지?
과일은 뭐 좋아하세요? 과일은요, 체리, 그리고 이제 초록색 사과, 청포도 이런 거 좋아해요. 다시 돌아간다면이란 말을 왜 하는 거니? 미친 거사. 빵은 안 좋아하세요? 네, 빵은 안 좋아해요. 매운 거 잘 드세요? 예, 매운 거 잘 먹어요. 어, 딱 봐도 매운 거 잘 먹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먹는 거 보면. 청양고추는 이것보다는 안 좋아해요. 매, 대파보다는 안 좋아해요. 생 오이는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옛날에. 엽떡 좋아해요. 떡볶이는 질려서요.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못 찾겠네 치킨, 못 찾겠네 깨꼬리. 내가 방금 무슨 헛잡소리 한 거지?
한국에서 처음 먹어본 음식이요? 처음 간 것이 <clears throat> 국정원이었으니까 국정원에서 밥을 먹었죠. 김치랑. 음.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처음 먹어본 것도 밥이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치킨 먹어보고 이제 뿅 갔죠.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오뎅 못 먹어요. 북한 밥이랑 남한 밥이랑 틀리나요? 틀리죠. 왜냐면 여기는 그냥, 그냥 하얀 쌀밥이다. 아니면 영양 좀 좋으라고 좀 섞어서 먹기도 하지만 북한 같은 경우에는 하얀 쌀이 귀하니까 거의 옥수수 밥 먹죠. 옥수수 죽을 많이 먹죠. 똑같이 잘 살면은 거기도 하얀 쌀밥을 먹겠지만 못 살기 때문에 옥수수로 그냥 주로 이제 밥을, 밥을 먹죠. 음, 여기서는 현미밥 이런 것들도 먹잖아요. 옥수수 죽 맛있어요. 배가 고팠으니까 맛있었지, 당연히. 요리 잘하지 못하진 않아요. 음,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살살치킨 한 마리는 다 못 먹어요. 왜냐면 이게 둘이 먹기는 작고요. 한, 혼자 다 먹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 혼자 다 먹기에는 좀 남는 것 같아요. 둘이 먹기에는 작은데. 제일 자신 있는 요리? 닭도리탕. 닭도리탕이 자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찌개 종류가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
뒷부분을 왜 잘라내냐고요? 살짝 색깔이 마탱아리 가서 살짝 말라져 있어서. 꼬리란 꼬리니까. 색깔 좀 연하 좀 보여요 이게? 살짝 노래진 거? 언니 동아님 비결이 대파인가요? 대답 좀요. 아예 무슨. 그럼 대한민국 사람이 다 대파 먹을게요. 어리게 봐주신 건 감사하지만 대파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남편이랑 일 년 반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누가 먼저 고백했어요? 고백도 남편이 하고 결혼하자고 청혼한 것도 남편이 하고. 아, 결혼하자고는 우리 남편이 졸졸 따라다녔지. 음, 그렇게 결혼해달라고. 내가 그렇게 자신 없다는데도 제발 해달라고. 음, 근데 그냥 하는 말 같겠지만 진짜입니다. 그놈의 사랑이 뭐라고. 사랑이 밥 먹여주냐 그러지만 진짜 사랑이 밥 먹여주더라고요. 사랑을 하니까 배가 부-, 부르더라고. 음, 근데 기다렸어요. 일 년 구 개월. 매번 도시락을 만들어가지고 면회도 가고. 우리 남편도 군대 생활 힘들었겠지만 어, 나도 면회 갈 때마다 힘들었어. 바리바리 들고 가느라고.
내 남편이 지금 자고 있어요. 퇴근하고. 면회는 주말마다 갔어요. 주말마다. 응. 그리고 외박 나올 때, 외출 나올 때도 꼭 가고요. 음, 네, 또 살살치킨이에요. 저 그렇게 이거 좋아하잖아요. 설화 또 언제 보러 가요? 이제 며, 며칠만 가면은 퇴원해가지고 이제 보러 갈 일이 없어져요. 음. 우리 남편은 군대 가요. 저 춘천, 춘천에 있는 사령부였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내가 서울에 살 때였지만 또 그리고 서울에서 한 일 년 정도 살면서 이제 면회 가다가 제가 이제 남양주로 이사 와가지고 남양주에서 춘천에 갈 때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서울 나가서 또 서울에서 또 버스를 타고 또 가야 됐으니까. 내 남편 육군이었어요. 애기 둘 중 누구 닮았어요? 남편 판박. <clears throat> 그때는 경충로 없었나 보네. 있었어요. 있었는데 왜, 왜 잠실로 나가서 갔냐면요. 구리에서 가면 되는데 제가 버스가 <laughs> 버스 멀미가 진짜 심하거든요. 버스 멀미가 진짜 심한데 이게 마을 버스는 파란색 버스는요. 매정거장마다 서잖아요. 그러면 멀미가 진짜 굉장해요. 근데 이제 빨간 버스는 이제 보통 이제 네 번밖에 안 섰어요. 잠실까지 가는 게 우리 집에서. 그래가지고 그 빨간 버스를 타고 잠실에 가가지고 이제 저 강변역에 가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갔었어요. 구리로 가면은 어, 너무 뺑뺑 돌아가가지고 멀미 때문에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음.
저 지금 대파를 세 개째 먹고 있어. 세 개째 먹고 있죠. 지금 세 개 남았고요. 왜 아프리카 안 해요? 대파 뭉탱이를 사듯이 이만큼씩 팔면은 그걸 싹 다 사다가 이제 두 번이면 다 먹어요. 두 번. 맞아요. 임신 중에 변비가 와요. 성빈님. 파이팅. 내 면회 갈 때마다 도시락 싸갔어요. 심지어는 같은 생활관에 있는 그 군인들까지 먹이느라고 진짜 힘들게 들고 갔었어요. 퍽퍽해요. 퍽퍽한 살인데 맛있는 퍽퍽살이에요. 여러분들도 퍽퍽살 싫어해도 이거는 맛있을 거예요. 머리색 잘 어울려요. 송나진님 감사합니다.
살살치킨이 가슴살, 다리살 합쳐진 거예요. 음, 하지만 다리살을 빼달라 그랬어요. 어제 가슴살로만 달라 그랬어요. 왜냐면 남편이랑 같이 먹으면은 다리살이랑 같이 달라 그러는데 남편이 지금 자고 있기 때문에 나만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포포살로만 달라 그랬어요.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다리살만 달라고 하면 다리살만 주고 포포살만 달라고 하면 포포살만 주더라고요. 게이득. 저도 임신 중이에요. 이십일 주. 어, 힘내십시오. 혹시 입덧이 심한가요? 저 입덧이 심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다른 치킨은 안 먹어요. 퍽퍽치킨이라면 거의 다 먹죠. 예를 들어서 이제 비비큐 안심텐더, 요래요래 뭐 이런 거. 근데 그런 거 지금 질려서 지금 잘 안 먹고 있어요. 이건 안 질리더라고요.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요. 내가 지금 입은 옷은 커플 옷이에요. 남편이랑. 남편은 블랙을 갖고 있고 나는 지금 핑크를 갖고 있어요. 이거 어디 샀지? 동대문에서 샀나? 거의 옷 사러 동대문에 많이 가죠. 엉덩이를 이름 쓰기 고고고고고. 김병수야 너나 써. 요즘 대세가 엉덩이에요. 그럼 너나 엉덩이 까가지고 너나 엉덩이 이름 써. 너나 대세를 따라가. 난 대세 따라가지 않을게. 그리고 shut up 해줘. 소이살 먹어봤는데요. 이게 더 맛있어요.
닮은, 닮은 건 여다가 저, 여다? 넌 지주 닮았어, 지주. 아, 제가 지주를 알까? 여러분들 지주 뭔지 알아요? 제가 사람 얼굴 가지고 함부로 나대네? 인성이 그렇구만? 북한에서는 지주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주가 뭔지 모르려나? 지주가 보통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어, 그런 경우인데. 북한말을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아니, 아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워낙 같은 한민족이었으니까. 알 수도 있지. 하지 말라고? <clears throat> 내 애교가 티든 거야? 티든 거야? 얼마나 티든데? 힝! 끼야! 끼야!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너 없으면 안 돼, 왜 그래? 또 널 버릴 거야. 네가 받은 너의 상처를 나에게도 줄 거니. 너 떠나가면 나는 혼자야. 다시 돌아온다 해도.